KBS 본부와 MBC 본부, YTN 지사 등 방송 3사 노동조합은 오늘 오전 11시 서울 여의도 MBC 1층 로비에서 공동투쟁위원회 발족을 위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각 방송사의 노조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방송 3사 노조는 공정방송 복원, 낙하산 사장 퇴출과 해고자 복직을 위해 공동투쟁위원회를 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정권으로부터 독립된 방송을 쟁취하기 위한 정치권의 약속을 받아내겠다며 대선 후보의 언론관과 방송 정책에 관한 공개질의서를 발표했습니다. MBC 본부는 지난 30일부터 공정방송 복원과 김재철 사장 퇴출을 위한 총파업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상 천지TV 남선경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